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땡땡땡땡 게임을 해볼 거예요. 근데 주황머리는 라니예요, 라니. 아, 네. 응, 근데 너 말이 너무 많은 것 같아. 아, 친구야, 너 말하지 마봐. 나 말할 거야. 나 지금 말할 건데 말하지 마봐. 있잖아요, 여러분. 아, 근데 애는 이름이 라니고요. 저는 현우예요. 아니, 체린이에요, 체린이. 저는 체린이고 애는, 아, 그래? 나 체린이야, 근데.
그래서
아, 써니, 써니. 방써니. 앞글자는 뭐야? 앞글자? 응, 서써니? 나는,
오케이, 깼다! 깼다, 깼다, 깼다!
난 말이야. 나는 신체린이야, 신체린. 카밀라, 호빈, 창구, 미우.
미요.
그걸 틱톡에 나오는 거. 카밀라,
카밀라.
아, 나 해도 돼? 여러분, 이거 틱톡 알아요?
카밀라.
틱톡에 나오는 거 있잖아요, 이거.
호빈.
카밀라, 호빈, 창구, 미오, 체린. 이거 알죠? 너 틱톡에 나오는 거 그거 알아? 그 타입충 테스트 애들. 안 나왔어? 틱톡에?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랜데. 틱톡에서 나온 거. 카밀라, 호빈, 창구, 미오, 체린. 나도 햄버거.
미호 선배, 유유유유유. 야, 너 여기서 이름 골라. 여기서 이름 골라. 내가 불러줄게. 카밀라. 내가 여기서 골라. 내가 말해줄게. 호빈이는 남자고, 그 다음에 박창구도 남자고, 그 다음에 여자 나와. 미호 선배랑 체린이랑 카밀라.
체린이 선배.
여기서 골라.
찬구.
말했거든.
찬구. 야, 누구 나오는지 알려줄게. 신채린, 이찬구, 윤호, 이호빈,
여기서 골라. 현우, 용식,
현우, 연우,
용식,
영식, 연우.
하은,
어, 또 누구 있지?
글렌다.
어, 카멜라.
야, 내가 말해줄 테니까 너 여기서 이름 골라. 여자만 불러줄게. 미호 선배, 미호 선배. 그 다음에 글렌다. 글렌다랑 체린이랑 카밀라. 여기서 골라. 글렌다도 선배야. 빨리 말해. 아, 나 여기서 하고 싶어. 여기서 하는 게 재밌어. 나는 너 보고 미호 선배라고 부를 거야. 어, 근데 있잖아. 나 카밀라야. 카밀라, 호빈, 창구, 체린, 미호.
카멜라.
아! 카밀라, 호빈.
찬구 그 목소리 아닌데.
아, 내가 여자잖아.
찬구.
아, 내가 여잔데 뭔 소리야.
아, 지금 보면은 저 연애 좀 다녀오겠습니다. 연애? 예? 뭐 하는데? 여자 아니야, 여자? 아닙니다, 그냥 아무 동생들이 여자가 있대. 동생들? 다녀오겠습니다. 용, 영. 진짜 마음에 안 들어.
야, 근데 면회였으면 뭐 맛있는 거 좀 많이 사먹지 않았을까? 그래서 막 치킨이나 피자 같은 거나 좀 뺏어 먹고 그랬으면
너무 좋습니다. 형님.
야,
아, 형님 참 고생이 많으십니다, 형님.
야,
형님, 아 그래도 형님 면회한다고 저희가 신상으로다가 새까맣게 하나 바꿔버렸죠. 민간인처럼 보이려고 노력 많이 했습니다, 형님.
지금 우리 민간이냐? 지금 민간인처럼 보이게? 야, 지금 여기 반대야.
알겠습니다.
야, 진짜 조용하게 좀 해줘.
예, 사장님!
안 돼! 안 돼! 안 돼!
뭐 좋아하시는지 몰라가지고 저희가 편의점 하나를 싹 털어버렸습니다, 형님. 그리고 이제 좀 이따가 그 치킨 100마리랑 피자 50판 다
야, 티난다고.
아, 그래도 저희가 형님 면회하는데 그 명으로서 한 부대가 몇 명 있는지 몰라가지고 말입니다, 형님. 가게를 통째로 사버렸습니다, 그냥.
빨리 가.
아, 그리고 형님, 혹시 그 선임 나부랭이 중에 좀 거슬리는 놈 있으면 우리한테 말씀만 하십시오. 그러면 다리 몽땅이를 빡 하고 목을 싹 졸라버린 다음에 여기 보니까 한 산이 많던디. 형님, 좋은 자리 저희가 많았습니다, 형님. 다시는 사람 구실 못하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형님.
지금 뭐냐? 응? 저 뭐야? 저도 지금 무슨 상황인지 잘 모르겠어요. 왜 저렇게 무섭게 생긴 사람 두 명이 왜 쟤한테 저렇게 90도로 인사를 해? 형님이면은 저 특유의 형님이면은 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카밀라, 호빈, 탄구, 미오.
웃어봐요. 모든 게. 오케이. 못 된다. 예. 웃어요. 웃어봐요. 모든 게 될 거예요. 웃어봐요. 모든 게.
얘들아,
예.
나 조용히 있다가 간다. 어?
예, 형님.
야, 조용히.
음.
혹시 조금이라도 헌팅 살라고 그러면 알아서 해. 알았어?
예, 들어가시면 뭐 들어가십니다.
가, 가, 가.
오케이, 보여주십시오. 들어가세요.
혹시 지금 이 상황이 아까 전에 다리를 한 다음에 목을 이렇게 해서 묶는다고 한 게 저희 얘기는 얘기하지 말고 이 얘기 아닌가? 아, 아닌 것 같습니다. 나는 괴롭힌 게 없어. 저도 잘 생각해요. 형, 형! 야, 나 저 축구하기로 했는데 우리
제 동생들이 그 같이 먹으라고 좀 과자 좀 사왔습니다. 이거.
동생님들은 잘 들어주시고.
아, 네네. 그 다음에 한번 같이 동생들하고 같이 면회 오면 삼겹살 한번.
아, 근데 여기 너무 멀고 동생님들 뭐 이렇게 자주 오시면은 힘드시니까 동생님들 자주 오시면은 좀 고생스러울 수도 있어.
아닙니다. 그 7, 8 좀
아니야, 못돼.
소개를 꼭 시켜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좀 무거워 될 것 같은데 같이 들어.
아, 제가
뭐해, 빨리 들어. 고맙다고 꼭 동생님들한테 잘 전해드려. 야, 이거 진짜 잘 먹을게. 진짜 고맙다. 진짜 고마워.
오늘의 방송 여기까지. 안녕.
진짜 동생들하고 나중에 휴가 나가시면.
그 대신 노래 한 곡 불러줄게요. 그거 카밀라.
그래.
노래 한 번 해줄게요.
어, 가. 잘 가.
카밀라. 호빈.
삐 창구.
찬구. 미호. 채린.
아니요, 나는 땡땡이야.
야, 아까 그 사람들이랑 같이 밥을 먹자는 거야?